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에이치엘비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이 에이치엘비가 금요일에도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요 텔레그램 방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에 대한 내용을 한번 좀 보게 되면은 어떠한 내용을 제가 언급을 드렸었냐면, 어, 박스권을 한번 그릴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언급을 좀 드렸었어요. 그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제가 예상했던 대로 급등, 하락, 반등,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는데, 어, 에이치엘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전에, 어, 제가 요 부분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당장 그냥 흐름으로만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다음 주에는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를 어느 정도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가 진행을 하고 있는 이 알테라 엔케이죠. 알테라 엔케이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게 됩니다. 지난 삼상 같은 경우에는 진행이 됐고 어느 정도 긍정적인, 자, 긍정적인 내용이 좀 나와줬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제, 어, 오늘이죠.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가 나오죠? 추가적으로 내용을 보면 시어 투, 미국에서 진행을 하는 시어 투에 대한 내용이 나와줍니다. 임상 이상에 대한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와주는 거겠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자, 오늘 날짜죠. 십일월 삼십일일자로 어, 내용이 나와주기 때문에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면서 결론적으로 다음 주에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주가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에이치엘비 내용은요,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씨엠씨 관련된 좀 내용이고요. 자, 오늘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데, 자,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금요일날 내용이 하나가 좀 나왔어요. 어떠한 내용이냐면, 자, 요러한 내용이 좀 나왔거든요. 어, 에이치엘비 간암 신약 마지막 관문이다. 씨엠씨 내년 삼월 이십일 전 통과를 기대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제조 설비 씨엠씨 평가 걸, 결과 내년 삼월 윤곽 전망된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거든요. 어, 지금 요 뉴스로 인해서 또 에이치엘비 관련된 어그로가 굉장히 또 심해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심해지고 있는데, 어, 요 부분 관련해서 진짜 중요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내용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항상 새로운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메모장에다가 좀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리를 이렇게 꾸준하게 좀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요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요러한 좀 내용이 있는데, 자, 요 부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일단 긍정적인 내용이에요. 일단 항서제약이 작년이죠. 씨엠씨 일 차 실사 내용이 있었는데 이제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사팔삼에 대한, 어, 내용, 그죠? 문제점이 파악이 됐다는 거예요. 문제점이 파악이 됐는데 사팔삼을 수령을 받고 나서 십이월 십오일 날 사팔삼을 수령을 받고 나서 일 차 response를 진행을 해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 주차 때 진행을 했는데, 요때도 추-, 추가적인 문제점이 나와서 추가 오염 테스트를 권고받았다. 권고를 받았다라는 내용이 나와줬어요. 그러면서 이 차 response가 진행이 됐다. 이 차 response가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별다른 내용이 나와주지가 않고 해소가 불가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준 오염 테스트 권고를 받았는데 이게 해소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언제죠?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씨알엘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씨알엘 수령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날 어, 씨알엘을 받고 나서 주가 급락을 하는, 자, 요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하나만 딱 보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에이치엘비 공식 홈페이지인데 어, 삼월 이십육일이죠. 삼월 이십육일 날 FDA final review가 완료가 됐다라는 이러한 공시가 하나가 조금 올라왔어요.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왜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한번 내용을 좀 읽어보면, 자, 에프디에이는 신약 허가에 장애가 되거나 지연을 초래할 어떠한 특별한 이슈도 제기되지 않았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금 좀 나와줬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말이 뭐죠? 지금 당장, 자, 보세요. 어, 에이치엘비가 항서제약이랑 어, 리보세라닙과 칼렐리주맙에 대해서 병용요법으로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신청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 항서제약의 씨엠씨가 들어갔었을 때, 씨엠씨가 들어갔었을 때 이 사팔삼에 대한 자, 보완, 이 보완을 받았던 거를 에이치엘비가 모르진 않았을 거예요. 에이치엘비가 절대 모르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 차 response를 진행을 했었을 때, 그죠? 이 차 response를 진행을 했었을 때가, 자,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자, 언제까지 진행이 됐죠? 이월 말부터 삼월 초, 삼월 초까지 진행이 됐다는 거예요. 그럼 삼월 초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서 에이치엘비가 이러한 공지를 하나 올려줬다는 거예요. 삼월 초에 어느 정도 저 response가 마무리가 됐는데 삼월 이십육일이죠. 삼월 말에 이 부분에 대한 파이널 리뷰 완료가 됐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추가적인 주가가 급등이 됐었죠. 근데 오월 달에 어떻게 되죠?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씨알엘을 받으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죠? 결론적으로 지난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난 씨엠씨에 대해서 문제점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라는 거예요. 이거에서 이제 명확하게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이런 내용을 해요. FDA 관련해서 승인 나왔다. 뭐 실패가 됐다. 씨엠씨 관련해서 어, 실패가 됐다. 추가적으로 뭐 씨알엘이 나온다. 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지난 삼월달 초까지 response에 대한 이러한 심사를 받았는데, 받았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삼월 이십육일 날 어, 특별한 이슈도 제기하지 않았다. 응? 제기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죠? 삼월달 이 차 response가 끝나고 나서, 음, 끝나고 나서 결과를 받지 않은 상황 속에서 어, 특별한 이슈고 제기되지 않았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씨알엘이 나와준 부분에 대해서 에이치엘비나 항서제약도 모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서 이러한 씨엠씨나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어그로가 나와줬을 때 아무것도 아직까지 나와준 내용이 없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어, 안 좋은 내용이 조금 나와주고 있는 것이냐. 자, 이러한 부분인데, 자, 요게 대해서 추가적으로 메모장에다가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나 씨엠씨에 대한 일정 같은 경우에는, 같은 경우는 제일 베스트는 어, 십이월 달에 나오는 거, 달에 나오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 아무래도 씨엠씨에 대한 일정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주가를 급등을 시켜줄 수 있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요, 우리는 어떤 걸 생각을 해야 되죠? 십이월 달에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자, 일월 달에 나와줄 수도 있다라는 거는 배제할 수 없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그럼 만약에 십이월 달에 추가적인 이러한 씨엠씨에 대한 일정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기대감으로 주가를 상승을 시켜줄 수는 있겠지만 일월 달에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어떻죠? 지난 박스권을 이어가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하는 칠만 원을 이탈을 하는 하락이 나와줄 수는 있다라는 부분이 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항서제약 측에서 음, 씨엠씨 관련해가지고 무슨, 어, 어떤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는지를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씨에이피에이, 그죠? 이 내용이 좀 나와줬죠. 위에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어, 어디 있냐? 자, 여기 있죠. 어, 십오 일 이내로, 어, 이 캐파 수행 및 공정 삼 회 진행, 이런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있는데 보통 이 씨엠씨에 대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response 일 차와 이 차로 나뉩니다. 일 차와 이 차로 나뉘어요. 비모 같은 경우에는 삼 차로 좀 네, 이제 나뉘죠. 세 가지에 대한 문제로 나뉘어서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이 전부 다 나이 등급을 받았다, 이런 내용이 나와줬기, 나와줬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캐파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정 및 예방 조치로서, 조치로서 이제 사팔삼, 사팔삼에 대한 response 시, 어, 필수로 첨부를 해야 하는 문서입니다. 문서입니다. 그래서, 어, 에프디에이를 이제 설명하는 이제 식약처 자료를 보면, 보면 이제 response는, response는 이 회에 걸쳐 진행이 된다. 자, 이건 좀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문서를 제출을 했다라는 내용이 조금 나와줬고요. 또 추가적으로 사팔삼 이제 수령 후 십오 일 이내 일 차 response, response를 진행을 하고, 진행하고 일정 기한 동안 이제 이 차 response, response를 진행을 한다. 자, 이 진행을 하면서 이제 삼 회에 걸쳐서 이제 진행을 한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요 부분 사팔삼에 대한 내용까지 추가적으로 이 차 response에 대한 내용까지, 어, 문서를 제출했다. 제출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어, 영어를 좀 제가 느린데 잠시만요. 자, 이거예요. 브이엘아이 디에이 <laughs> 잠시, 잠시만요. 자, 잠깐 일시정지하고 제가 작성을 했는데, 자, 요게 제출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게 좀 제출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거를 보게 되면은 어, valuation 데이터 및 구조, 어, 이 부분을 좀 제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긍정적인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들이 이러한 보완 서류를 제출을 했다라는 내용이 지금 당장 나와줬는데, 나와줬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죠? 지금 이 서류 같은 거를 누가 보완을 해서 제출을 했을까요? 누가? 누가 제출을 했을까? 이걸 봐야 되는데 휴, 휴지안 박사겠죠. 휴, 휴지안 박사. 이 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휴, 휴지안 박사. 휴, 휴지안 박사를 좀 보시게 되시면 여기 내용이 있죠. 음, 여기 내용이 있는데 내용을 좀 보게 되면 휴, 휴지안 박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 최초로 이엠에이, fda 승인을 받은 이력이 있는 영향력이 굉장히 큰 박사 중에 하나입니다. 웍시 바이오로직스라는 기업을 중국 최초로 이엠에이와 fda 승인을 받았었던 그러한 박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영향력이 굉장히 큰 대어죠. 어, 대어를 항서제약이 지금 당장 어떻게 했다? 부사장으로 영입을 했어요. 부사장으로 영입을 했기 때문에 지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출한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다. 굉장히 긍정적이고 어마무시한 재료다라는 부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러한 부분이 나와줬었을 때 왜 지금 나와주고 있을까를 생각을 했었을 때 저는 십이월 달, 음? 어느 정도 이제 십이월 달 안에 결론적으로 씨엠씨에 대한 일정이 추가적으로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저는 계속해서 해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한 보완서를 제출하고 있는 거는 지금 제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response 관련해가지고 일 차와 이 차를 진행을 했는데 자, 사팔삼에 대한 규정이 나왔잖아요. 규정이 나왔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한 제, 어, 재료, 이제 서류를 제출한 거예요. 서류를 제출한 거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어, 요 부분을 좀 추가적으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에이치엘비 영상을 꾸준하게 좀 찍어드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내용을 매일같이 좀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를 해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속에서 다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니까 여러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굉장히 좀 많은 뉴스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어, 간암 신약 어, 이제 씨엠씨 승인, 최종 승인 결과 앞두고 주가가 약세다. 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들 얘네들이 fda 관련해가지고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리지만 결과가 어떻게 됐든, 결과가 뭐 승인이든 실패든 상관없이 주가는 올라갈 거예요. 이게 진짜 팩트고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응? 자, 만약에 fda 관련해가지고 승인에 대한 결과가 안 좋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 전에 어느 정도 세력들이 설거지를 하겠죠. 설거지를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방향이 잡힙니다. 자, 그러면서 한 가지만 제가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당장 일정으로 뭐 제대로 나온 건 없지만 지금 당장 뭐 원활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언제죠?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자, 삼월 이제 이십일이죠. 뉴스에 나와 있는 대로는 이제 뉴스 나와 있는 대로는 자, 삼월 이십일 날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어, 이게 좀 앞당겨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좀 있지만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fda 관련해가지고 승인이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없이 삼월 이십일 전에 주가를 한번 급등을 시켜주긴 할 거예요. 전고점 부근까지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기대감이 있잖아요. 응? 기대감. 기대감 때문에 주가를 어느 정도 끌어올려줄 거고, 요 부분에 대해서 끌어올려줬을 때 승인이 나오기 직전에 주가를 한번 빼긴 할 겁니다. 주가를 빼, 빼긴 할 거예요. 왜냐면 어, 거의 대부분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승인, 어, 승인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어, 승인이 나와주기 전에 주가를 한번 빼고 나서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오월 달에 원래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었죠. 앞두고 있었고 어, 파이널 리뷰에 대해서 특별한 이슈가 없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준 거예요. 여기서 추가적인 급등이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나와준 건데 여기서 한번 눌렸죠. 눌렸잖아. 눌리고 나서 자, 고점까지 못 올려주고 나서 급락이 나와준 건데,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보통 결과치가 나와주기 전에는요 항상 주가를 빼버립니다. 왜? 실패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실패에 대한 리스크 관리. 왜냐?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굉장히 빅 이벤트죠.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실패를 하게 된다고 하면 주가를 완전 다 반납을 합니다. 완전 하한가를 찍어내면서 주가를 완전 급락을 시켜버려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 한번 진행을 하는 겁니다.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고 자, 유한양행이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죠. 그래서 유한양행을 좀 보시게 되시면 유한양행이 일단은 얘네들의 에프디에이 승인이 언제 났죠? 언제? 요때 났어요. 요때. 요때 난 거예요. 요때. 요때 나고 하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이 된 건데, 자, 승인이 나와주기 전에 어떠한 사건이 일어났죠? 주가가 급락을 하는 사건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봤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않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지금 당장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이 지금 당장 사 거래일 동안 사십 퍼센트가 빠졌거든요. 사 거래일 동안 사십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사십 퍼센트. 그래서 여기 고점에 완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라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찍히셨을 거예요. 응? 사십 퍼센트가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준 거거든요. 여기서 승인이 나면서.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노리고 여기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대응을 해야 되고, 제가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그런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일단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린 내용은요, 씨엠씨에 대한 내용이고, 추가적으로 다음 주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관련된 알테라 엔케이에 대한 내용, 어, 이 부분까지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반드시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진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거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어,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고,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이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에이치엘비에 대한 브리핑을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 어, 에이치엘비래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에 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전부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시면요, 이러한 팝업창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팝업창이 나오고 현재 백오십칠 명 입장에 계시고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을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만 연결되고요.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을 좀 남겨줄 수가 있어요. 입장 요청을 남겨줄 수가 있고, 입장 요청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승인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승인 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 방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만 조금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내용에 대해서 좀 유익했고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라 믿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방 입장을 하고 계신 분들도 전부 다 구독을 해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어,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어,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렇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가격 전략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화전자, 삼화전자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이제 실현 완료를 해드렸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렇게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제공을 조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십일월 이십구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어, 여러분들에게 삼화전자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면서 오늘 시원하게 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실현을 완료를 했습니다. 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매일같이 받으면서 수익 꾸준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당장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계속해서 빠져나가면서, 음, 비트코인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고 미국 주식 쪽으로 자, 빠져나가는 자, 이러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A 종목이 올라갔다가 설거지가 들어가고 B 종목이 올라갔다가 설거지가 들어가고 C 종목이 올라갔다가 설거지가 들어가는 이러한 단기적인 패턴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러한 시장일수록 여러분들이 시초가 단타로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시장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당장 이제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진행이 되면서 자, 트럼프 관련된 이슈로 계속해서 관련주 종목들이 단기적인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제 시장에 대한 흐름을 체크를 하고, 어, 관련 종목 그리고 관련된 종목 중에서 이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 그리고 차트에 대한 패턴 같은 거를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 매일 아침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일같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월, 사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오백 퍼센트, 이 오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 종목 관련해서 왜 오백 퍼센트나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웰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어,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웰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이 젠슨황이 누구죠? 엔비디아 씨이오입니다. 젠슨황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삼 분기 블랙웰 매출만 십삼조 원, 십삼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 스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웰에 대한 수요는 챗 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객사로 잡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삼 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십삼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웰 십삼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십삼조, 십삼조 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일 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에이엠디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십이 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웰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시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나 모건 스탠리 측에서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어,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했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오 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에이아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블랙웰에 대해서, 응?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웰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짜리에 대해서 사십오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사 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어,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웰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젬백스 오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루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디엑스브이엑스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에스지와 우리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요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웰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사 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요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식 관련해서 저평가 주고 이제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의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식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검색기 관련해서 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어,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거, 어, 보시면 음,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요러한 거 있죠? 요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교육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 어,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